먹어도 먹어도 저 끝이 안 보이는 우리 반지. 고양이 밥그릇이 다 깨져가지고 저 밥그릇에다 요즘 밥 주는데 고양이 밥그릇 닦으려고 내려놨더니 그거 지금 밀고 다니는 거예요. 아, 못 말려, 못 말려. 어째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할까요? 뒤집으면 뭐가 나올 것 같은가 봐요. <laughs> 아, 귀엽다. 귀여운 집게야. 귀여워. 어디까지 밀고 다닐 거야, 김반지? 그거 어디까지 밀고 다닐 거야? 어? 집중해서, 아유, 드디어 물었어요. 저 그냥 놔두면 물고 뜯고 해서 난리 나요. 밥그릇 하나 작살나요. 뺏어놔야죠. 밥을 혼자서 얼마나 빨리 그냥 마셔버려요. 그래서 쟤는 따로 줘야 돼요. 그리고 애들 밥 먹을 동안에 가둬놔야 돼요. 왜냐면 나의 밥그릇에 그냥 물거나 말거나 고개 뒤물면 끝이에요. 아, 나 뭐 어떻게 3개월 넘은 애가 저럴까. 이제 100일 지난 애가. 진짜 심해요. 걱정이에요, 걱정. 보통 걱정이 아니에요. 봐요. 뭐 핥아봐야 거기서 뭐 나오냐? 저러다 이제 안 나오면 저거 다 물어 뜯어 놓을 거예요. 아, 못 말려. 진짜 못 말리는 우리 반지. 해피는 또 일로 질질 걸어왔네요. 얘는 높은 데도 잘 올라가니까 고양이 올라가는 높이는 못 올라가도 웬만한 데는 다 올라가요. 못 말려, 못 말려. <laughs> 귀엽죠? 진짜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악동이에요. 우리 집 악동. 빌런 중에 최고 빌런, 최상위. 진짜 키워본 개 중에 얘가 another level인 것 같아요. 먹는 것도 1등, 싸는 것도 1등, 극성도 1등, 애교도 1등. 아, 못 말려요, 못 말려요. 얘만 우리 집에서 프리 패스예요. 애기니까 내가 다 봐줘요. 뺏어야지 안 될 것 같아요. 리치야, 하늘이 혼내키면 엄마한테 혼나지. 하늘이 건드리지 마, 아파. 리치야, 저 밥그릇 좀 뺏어라. 아, 완전 집중이네, 집중. 밥그릇에 심취해 있는 김반지입니다. 김반지. 반지야, 그거 줄게. 나가서 그 하루에 사료 한 통씩 얻어와라. 그러면 두세 명은 해결되겠다. 어? 너 오줌도 아무데나 싸니까 키 한 짝 쓰고 나가서 사료 좀 얻어와. 엄마 생활에 보탬 좀 대줘. 네가 사료값이라도 좀 벌어와. 그거 갖고 가서. 이 동네는 다녀도 너 도시가 아니가 돼서 또 밥 줄 사람도 없다. 저 봐요, 저. 뺏어야죠.
못 말려요. 못 말려. 우리 반지는 못 말려요. 누가 뭐래도 못 말려요. 리치는 지금 거기에 아주 기분 좋았어? 기분 좋아? 리치는 지금 아침 먹고 기분 좋대요. 우리 애기들 다 모였네요. 강아지 4마리. 진주는 지금 밥 먹고 앞마당에 벌써 나갔어요. 하늘이가 넉넉히 본다. 저 누나 왜 저래? 그러고. 지치지도 않아요. 그 그릇 갖고 물고 뜯고 맛보고. 어째 저럴까. 이빨도 간지럽겠죠. 개껌도 안 줘요. 제가 피부가 개껌도 많은데 아우 그거 다 먹으래요. 쟤는 주면. 근데 피부가 또 안 좋은데 그거 먹고 또 잘못될까 봐 쟤는 웬만하면 제가 강아지 간식은 잘 안 주고 있어요. 뭐 과일, 야채, 고구마, 계란 이런 것만 주죠. 참견하지 말래. 먹는 것도 없고 생기는 것도 없고 짜증난대. 저리 가래. 아, 저희 집 소파는 완전히 춘향이네 소파예요. 어떻게 저렇게 그냥 다 난리를 쳐놔가지고 가죽도 다 뚫어졌어요. 나중에 청갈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, 아우, 저게 그래도 뭐, 어? 세일해서 준다고 근 300만 원 돈 준 건데 저게 뭔지 모르겠네요. 싹 다 버려놨어요. 아, 저게 제가 몇 년 전에 350 불러서 그때 세일할 때 270에 산 것 같은데 저렇게 만들어 놨네요. 아휴, 좋은 것도 필요 없어요. 리클라이너도 다 가죽인데 새로 산 거 다 뜯어놨고요. 나만 하는 게 없네요. 저희 집에는. 그릇도 이제 작살 낼 것 같네요. 뺏어야죠. 야! 너 그거 어? 아늘이 형 밥그릇 깨트려서 엄마 우선 거기다 주는 건데, 어? 밥그릇도 3개는 새로 사야 돼. 다 깨놔가지고. 아주 완전 집중이네, 집중. 밥그릇에 뺏어야죠. <laughs> 고양이 2마리는 졸고 앉았고. 우리 리치는 열심히 청소하네, 청소. 희망이는 어딨나 볼게요. 희망이 방에 있겠죠, 뭐 혼자. 리클라이너에서 자네요. 하여튼 이 리클라이너도 좋아해요. 제가 밤에 잘 땐 저 이불 덮고 자고요. 낮에는 이거 깔아놓고요. 아우, 왜냐하면 그 밑에 또 속으로 들어가면 털 알레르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청소는 매일 그거 이불 청소기로 하지만, 아우, 애들 때문에 안 돼요. 아이, 해피야. 또 애기 자잖아. 해피 내려가. 애기 건드리지 말고. 희망이 잔대잖아.
이제 또 이 빈 밥그릇 있죠? 바다 밥그릇 와서 들이 하는 거야. 다 걷었는데 내가 걷는 중에 애들이 뭘 싸가지고 치느라고 거기다 놔뒀더니 저 밥그릇 갖고 양이 안 차니까 일로 왔고, 드림이가 이제 2차로 취직했네요. 저 밥그릇에. 얘네 둘이 이거 먹보 강아지. 얘도 먹보 강아지예요. 얘가 2위예요. 먹보 강아지. 요즘 큰일 났어요. 반지한테 밀려요. 뭐든지 먹을 것도 잘못하면 뺏기고, 그래서 밥을 절대 같이 줄 수. 쳐봐요. 드림이 깔고 앉아서 저러고 있잖아요. 그게 말이 돼요? 아, 진짜. 뭔 뗐어, 뭔 뗐어. 그리고 아쉬우면 늘 개랑 놀고. 양아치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. 양아치 기질. 상도의도 없는 놈. 체면도 없는 놈. 뻔뻔한 놈. 이 내기 양아치 김반지. <laughs> 그렇게 꼬물이가 와서 저렇게나 극성 맞아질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. 완전히 반전이에요. 얘는 반전의 반전. 반전의 반전 반지. 김반지. 저 봐요. 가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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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드.